자, 이번 문제는 이제 그 앞에서는 이제 엑셀 파일을 위주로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번에는 그 텍스트 파일을 가져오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간에 옵션만 조금 다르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외부 데이터에서 가져오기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텍스트 파일이라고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찾아보기 눌러서 마찬가지로 저희가 그 저장되어 있는 곳에 가면은 사원관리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이 있거든요. 요거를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가져올 거니까 첫 번째 거로 누르시면 되고요. 확인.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문제 보니까 쉼표로 가져오라 그랬거든요. 쉼표로 구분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구분해서 고정 너비로 하지 마시고요. 구분해서 다음을 하시면 그럼 여기 쉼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쉼표를 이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첫 행의 필드 이름 포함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첫 행의 필드 이름 포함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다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특별한 건 없고요. 그 다음에 기본키는 없음이라 그랬으니까 기본키 없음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원으로 하랬으니까 사원만 써주고 마침하면 되겠죠. 네, 이건 저장할 필요 없고요. 그럼 이제 사원이라고 하는 테이블을 갖고 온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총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다섯 개로 이제 구분하시면 되겠죠. 가져오는 거, 연결하는 거, 추가하는 거, 그 다음에 외부 데이터 엑셀 파일로 내보내는 거, 그 다음에 그 텍스트 파일 가져오는 거. 이 문제에서 아마 한 문제가 출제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5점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이 문제도 당연히 맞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업까지 하시면은 네, 이제 한 앞에 네 문제 다 맞았다고, 다섯 문제 다 맞았다고 치면 한 25점 정도 하죠. 그 다음에 뒤에가 관계가 나오는데 관계도 무조건 맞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